물건은 원래 다 소모품이에요. 제가 잃어버렸던 그때 2학년 제가 처음으로 갤럭시 S1 스마트폰을 샀습니다. 근데 그거를 잊어버려서 휴대폰 보험을 통해서 새 걸로 바꿔주셨는데 그거를 또 잊어버렸어요. 근데 그 뒤로는 절대 안 사주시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그때 현타가 좀 세게 왔었습니다.
그거 하나 산 적이 있어요. 애플워치의 시초인데, 아니 에어팟 미니라고 알아요?
갤럭시 워치. 에어팟 미니.
아이팟 미니.
아이팟 아이팟 미니.
정사각형으로 돼서 차고 다닐 수 있는 아이팟이 있었어요.
찐?
찐으로.
헐. 그런가 봐.
아니야. 아이팟 미니도 세대가 막 1, 2, 3, 4, 5, 6, 7세대까지 있었어요.
진짜요?
예.
물건은 원래 다 소모품이에요. 영원할 수가 없어요. 영원할 수 있나? 영원할 수도 있겠다. 어쨌든 저는 운명이 있다고 봐요. 제가 아무리 막 써도 내 손에 항상 쥐어져 있는 건 쥐어져 있고, 내가 아무리 애지중지해도 내 손을 떠날 건 떠나는 거예요. 운명이 아니었나 보죠.